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2024년 8월 7일이고요. 사장님? 네.
예.
네.
입력 좀 하나 하고요.
네, 전화가 많이 오네요.
에, 참, 이름도 몰라.
아, 결국에 안 밝히셨구나. <laughs>
태안이 뭐, 태안이 다 그런 것도 있나?
어머, 어머,
관등성명을 어떻게 그렇게 배운, 풀이 나는지 안 나는지를 그거를 나한테 물어보면 되나?
참, 아무튼.
유튜브에 나온 그 여정 속에서 실제로 이 사람 내 풀 안 나는구나 알고서
네. 네.
그거를 판단을 본인이 하시고 해야 되는 건데,
<laughs> 그렇죠. 아이고.
오늘 또 이제 우리 창녕 쪽에 구독자님이 비닐 세 통을 좀 부탁을 하셔서 가질러 온다고까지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네.
아이고 그냥 내 덕 쌓는 새 비닐 세 통 때문에 창녕서 왔다 갔다 하면 시간적 손실과, 그래서 내가 태안 동생네 가서 내가 재고가 없어요.
그죠?
그게 가서 세 통을 갖다가 금액 밝힐게 그냥.
네. 네. 네.
예. 녹색 비닐이요.
네.
025, 0.025.
네.
예. 85,000원에 동생한테 갔다가 갖고 와서 85,000원에 드렸어요.
네.
여기에 어디가 내가 돈 붙여먹은 데가
없죠.
없어요.
네.
그러니 이건 봉사활동인데,
네.
이제 그분들은 해보고 싶어서, 근데 이제 소량만 해보고 싶지.
그쵸.
그러다 보니까 공장에다가 직접 몇십 통씩 주문할 수는 없고, 근데 그냥 가까우신 분들은 그냥 오던 길 가던 길에 그냥 들리시면 우리 집에 재고 있으니까 내가 몇 통 나눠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근데 너무 멀리에서 해보고 싶어 하니 그렇다고 와서 가져가라 할 수도 없고,
네.
일부러 내가 뭘 해야 돼요.
네.
참고로 어제도 이게까지 뭐 로타리를 치고, 또 이게 우리 퇴비 하시는 형님이 또 잘하는 지인이고 참 남일 같지 않게 해주시는데, 뭐 중간에 뭐 퇴비차가 고장 나가지고 뭐 같이 고치고 뭐 그런 여정 속에서 뭐 일을 해 나갑니다.
네네. 네.
아니, 조금 시원할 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건 농사 아주 조금이신 분들 하는 얘기고, 지금 우리는 이러다가 비라도 오거나, 어제도 지금 태안 쪽, 삭산 쪽하고 도나리 쪽은 소나기가 와서 중단이에요.
네, 맞습니다. 돈. 네, 네, 네.
그나마 봉랑리 쪽이, 부석 쪽이 비가 안 왔고, 여기가 비가 안 왔어요.
네. 네.
이 소나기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찾아다녔어요.
네. 찾아다녔죠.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마늘철이 끝났으니, 마늘을 다 매각했으니, 이제 곳간에 재물 싸놓고, 운영을 하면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소농급 이상에서는, 소농은 뭐 다 팔아도 얼마 안 되니까 돈이 그래도 어렵다 할 테고,
네.
어느 정도 중형급 이상 가면은,
네.
사람을 사가지고 하는 일이 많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인건비 관계에서, 지금의 마늘값으로는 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작년 관계에, 작년 비가 그렇게 와서 골든타임을 다 놓치는데, 자, 후반부에 기계파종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비 오면 기계파종이고 손파종이고 다 아웃이요.
그럼요.
그걸 아셔야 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대안은 뭐 무조건 기계다, 또 이것도 아니에요.
날씨가 네.
병행입니다. 병행. 기계가 가능한 곳이 있고, 요런 다랑치들 기계로 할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기계가 가능한 곳이 있고 기계가 가능하지 않은 곳이 있고,
네. 그럼요.
그런 것이지. 그리고 인건비 비싸다. 한국 사람도 그 돈 주면 안 해요.
당연하죠.
마늘값이 싼 거지. 주객이 전도된다고 하지요. 인건비는 그 인건비였.
그럼요. 뭐, 네.
맞아요?
뭐 늘.
인건비는 그거 줘야 움직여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마늘값이 원천적으로 쌌다.
그럼요.
지금 뭐 창녕에서 뭐 4천 몇백 원이냐 뭐, 그냥 웃기는 이야기고 사실. 그거 갖고는 밥 먹고 못 삽니다.
그럼요.
그냥 빚진 거 끌어안고 있다가, 다 그냥 다 망하자는 이야기지.
그럼요.
지금 뭔가 이런 정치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고 있는데, 뭔가 보장을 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정부가 있다면 이러한 곳에, 농촌에, 아니면 어촌에, 아니면 이런 건설업에, 아니면 뭐 이런 시장에 왜 이런 악영향을 덜 주나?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기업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또 근로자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이거를 잘 정치를 해주셔야지.
그럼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 주머니가 죽었, 얘가 물가 비싸다고 하니까 이 주머니 털어갖고 여기다 너 얘 줘, 얘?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정치요?
안 되죠.
어? 오른 주머니 빼서 왼주머니에 집어넣는 게 정치야?
아니죠.
그 임시변통이잖아요.
그럼요.
그럼 농민 죽여서 수도권 국민 살리는, 국민 물가 잡아주는 게 정치요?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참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고 경쟁력 있는 농산물을 생산해야 되는데,
네. 네.
나부텀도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 품질 좋아진다고 볼 수 없어요.
그럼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왜? 손으로 곱게 털어서 작업한 마늘과 땅바닥에 후레 샤린 마늘과 다 똑같은 값으로 똑같이 유통되네?
그렇죠.
그러면 나도 또 똑같이 후레 샤리하지 뭐.
그럼 뭐 품질을 안 좋아지죠.
팔아만 먹으면 그만이니까.
그럼요.
그런 식으로 모럴 해저드가 팽배한 사회가 좋은가, 여러분들?
안 좋죠. 음.
참. 그래서 요즘 뭐 이런 비닐 문의도 많고,
네.
근데 난 참 사실 매력이 없어요, 이런 게. 비닐 장사도 아니고, 장사한다 해도 어차피 장사가 형성이 안 되는 게 공장 다이다이가 되잖아, 어차피.
그렇죠, 다들.
공장으로 직접 뚫으면 또 큰 사람들은 직접 뚫잖아.
그럼요.
그 뭐 이거 뭐 어차피 그래서 매력도 없고,
해보려 했으나.
예, 매력도 없고, 그 나눔 관계도 상생 관계의 나눔이 아니라 절대적인 거잖아요. 누군가 절대적으로 희생을 해주고 누군가는 헛수고를 해야 되고,
그렇죠.
이 사람이 희생을 해줬으면은 다음엔 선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요.
공동체가 돼야 되고 같은 뭔가 패밀리가 돼야 되는데, 파트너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럼요.
비닐만 따먹고, 뭐 부직포만 따먹고, 뭐만 따먹고, 아니면 우리 자기가 묶어놓은 거, 우리 집에 있으니까 우리 집에서 내가 받은 금액에 이런 거라면은 사실 나눔이고 나발이고 나 그냥 내 거만 하고 싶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죠. 괜히 소문만 안 좋게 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뭐 날씨는 여름 날씨 뭐 덥죠 뭐 어떻게.
그럼요. 예. 여름이니 덥죠.
예. 내가 선택한 길이니 이 길도 가야 되는 길이고, 멘탈 안 좋다고 해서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멘탈 힘든 전화가 많이 왔었어요.
그럼요. 그럼요.
왔었는데, 아니 뭐 개인적으로 왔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손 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죠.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럼요.
잠자는 개한테 햇빛이 비칠 리가 없잖아요.
아유, 안 뜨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거늘, 그래서 마늘명가는 더워도, 예, 난 하늘이 있을 줄 알고, 예, 갑니다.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요. 갑니다. <laughs> 그럼요.
포기하지 않고. 네, 만약에 그래요.
진짜 가는 길에
네.
도무지 대체 답이 안 나오잖아요.
네.
예. 네, 진짜 뭐 마늘 관계에 답이 안 나오면 진짜 파격적인 이 무대포 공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예, 맨땅에 헤딩 공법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진짜 기어서라도 마늘을 심는다.
<laughs> 마늘이 맞습니다.
네, 그런 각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마늘명가의 역사는 이어진다.
네, 맞습니다.
세운 길만 있을 뿐이지.
그럼요.
이상입니다.
네.
예. 오늘 또 뭐, 아이고, 또, 이 마늘하고 있으니까 막 상담 전화도 되게 많이 오고, 내가 뭘 팔질 않는데, 나 이따 또 사람 손님 만나야 되고, 나 미쳐, 머리 아프네, 진짜, 사실.
아이고. 그러게요. 그러게. 뭐,
근데 내가 팔진 않는데, 유통망은 알고 있으니, 혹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길이면 또 도와줘야죠, 측에.
그쵸. 적선지가에.
예.
네, 필요여경입니다.
진짜 나 귀찮은 거 다 안 하고 산다고 했을 때는 속이야 편하겠지만, 나한테 무슨 시너지가 나오겠습니까?
에이구. 아유, 없죠.
그냥 때로는 그냥 뭐 돈을 떠나서 내가 희생하는 차원에서의 뭐 그런 일도 해내야 그게 또 세상 살아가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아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날 더운데 명간 어차피 틀린 놈이고 여러분들이라도 컨디션 조절 잘 하셔가지고 휴가도 좀 갔다 오세요.
네. 네네, 맞습니다.
쉬엄쉬엄 하세요 여러분들은. 예, 나는 갈랍니다.
네네네. 네.
이상입니다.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